자, 다음은 box up 또는 이제 box step up이라고 하는데요. 벤치나 이런 박스를 앞에 두시고 한쪽 다리를 자, 이렇게 올려서 한쪽 발을 올려서 손을 이렇게 똑같이 맞추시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갔다가 내려가시는 거예요. 약간 백 런지랑 좀 비슷한데 발을 이렇게 두시고 앞쪽 발의 체중을 거의 70%를 다 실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고 상체를 좀 낮추고 무릎이 너무 튀어나가지 않게만 맞춰주시면 되고, 자, 이 상태 그대로 앞에 있는 발 뒤꿈치로 패드를 바닥을 누르면서 일어나 주시면 돼요. 그 반대쪽 발로 앞꿈치를 이렇게 찍어서 중심을 먼저 잡고 다시 천천히 뒤로 빼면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쿵 하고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내려올 때도 뒤꿈치에 계속 힘이 들어가 있으셔야 돼요. 이 상태 그대로 다시 일어났다가 마지막에 엉덩이 힘 주시고 다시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일단은 앞에 체중을 다 실어줘야 돼요. 상체를 살짝 더 숙여주고 허리는 자연스럽게 이제 C커브 유지해주고, 그러니까 엉덩이를 이렇게 쭉 빼서 여기가 좀 늘어나게 만들어주고, 이 상태로 뒤꿈치로 눌러서 일어나서 여기서 마지막에 힘을 꽉 줘야 돼요. 엉덩이에. 그 상태 그대로 천천히 내려와. 그렇지. 내려올 때도 이렇게 천천히 계속 다리 힘 잡아주면서 내려옵니다. 다시 둘, 다시 마지막에 엉덩이 힘. 내려올 때 그 자세 그대로 여기서 그대로 올라와. 다시 이런 식으로. 자, 마찬가지로 이제 강도 조절은 이런 덤벨이나 바벨을 들고 똑같이 운동하시면 돼요. 고블릿 스쿼트처럼 덤벨 잡고. 자, 그 다음 운동은 이제 케이블 머신을 이용해서 glute kickback 그리고 hip abduction까지 한번 해볼게요. 보통 자, 이렇게 발목 스트랩이 필요한데요. 발목에 감는 이런 스트랩이 있는데 없는 헬스장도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 운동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따로 구입해서 가지고 다니기도 해요.
자, 케이블을 제일 아래로 내리시면 돼요. 아래로 내리시고 무게는 가볍게 제일 처음에는 고리에다가 연결하고 일단 자세를 먼저 이렇게 완만하게 지면이랑 거의 수평될 정도로 낮추셔야 돼요. 수평까지는 아니고 한 요 정도로. 그 다음에 허리 자연스러운 이제 C커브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자, 무릎은 살짝만 구부려 주시고, 자, 발 들고 그대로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펴주면서 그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주의사항은 허리가 이렇게 너무 과도하게 꺾이거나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게 이 상태, 이 C커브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만 수축할 수 있게끔 운동하시면 돼요. 기둥을 잡고, 자, 상체를 낮춰보세요. 더, 더, 더. 자, 이 상태 그대로 허리를 조금 더 넣어보세요. 여기 아치가 되게끔. 그래. 이 자연스럽게 C커브를 만들어 주고 나서, 자, 무릎은 아주 이 정도만 구부려 준 상태에서 이쪽 발 살짝 들어보세요. 들고 그대로 뒤로 쭉 차올리세요. 하나. 그렇죠. 이렇게 상체는 움직이지 않고 상체는 약간 아치 만들어 놓은 상태 유지하고 엉덩이만 수축되게끔 올릴 때는 무릎을 이제 피면서 올려보세요. 그렇죠. 엉덩이 수축되는 거 느껴져요? 여기서 더 이상 더 꺾이지 않게 엉덩이만 수축되는 느낌으로. 그렇죠. 돌아올 때 살짝 무릎 구부렸다가 피면서 올려줍니다. 반대쪽, 반대쪽. 그대로. 계속 여기 커브 유지하고. 그렇지. 허리 말리지 않게. 그 다음 마찬가지로 케이블 머신 이용해서 hip abduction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엉덩이 이제 바깥쪽 운동 하시는 거예요. 자, 똑같이 스트랩 감아주고 고리 끼우시고, 자, 손을 이렇게 뻗어서 팔이 다 폈을 때 이제 기둥이 잡히는 간격으로 일단은 조금 나오셔서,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른다리는 이제 뒤쪽에 이 상태 그대로 바깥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이때 상체를 완전히 이렇게 일자로 서지 마시고 살짝 이렇게 각도를 조금 기울여서 운동을 하시면 돼요. 지지하고 있는 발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대쪽 하실 때는 바로 하지 마시고 한 20초에서 30초 쉬셨다가 반대쪽도 걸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상체 살짝 유지하고 여기서 다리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엉덩이 운동 루틴으로 이제 운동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잘 안 되시는 동작이나 잘 모르시는 거는 너무 이렇게 따라하지 마시고 자세 나오는 범위에서 그리고 하실 수 있는 것만 이렇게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